네, 우리 예배 시간이 됐기 때문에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네, 6월도 이제 다 지나갔고 이제 7월에 저희 고등부 또 큰 행사가 있습니다. 7월에 이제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수련회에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들이 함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지금 아직 예배도 아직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또 예배가 회복되고 또 고등부가 더욱더 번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선생님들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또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해야 또 은혜가 되고 더 기쁨이 되기 때문에 이번 수련회는 용기 내서 선생님들한테 먼저 가겠다고 연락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배 자리도 잊지 말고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게 된다면 제가 매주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건 아마 <laughs> 올해는 아마 계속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예배 자리가 꽉 채워지는 우리 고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실 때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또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내 맘이 불안할 때 은혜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내게 담대함 주시네. 내 영혼 신음할 때 자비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나를 안아주시네. 내 맘이 불안할 때, 내 맘이 불안할 때 은혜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내게 담대함 주시네. 내 영혼 신음할 때 자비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나를 안아주시네. 나의 무거운 짐 내려놓고 주께로 가네. 주가 이미 이기셨으니 승리하네 평안하네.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 하나님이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맘이 불안할 때 은혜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내게 담대함 주시네. 내 영혼 신음할 때 자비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나를 안아주. 내 맘이 불안할 때, 내 맘이 불안할 때 은혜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내게 담대함 주시네.
내 영혼 신음할 때 자비의 보좌로 나가면 주께서 나를 안아주시네. 나의 무거운 짐 내려놓고 주께로 가네. 주가 이미 이기셨으니 승리하네 평안하네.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주는 자비롭고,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는 자비롭고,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는 자비롭고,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인자와 진실이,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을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실 때 기쁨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아멘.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한 번 더 주님을 높이기 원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친. 여러분의 목소리로만 고백하기 원합니다.
노래하리라. 저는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의 마음 가운데 아프고 힘든 마음 있다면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가기 원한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았고 힘든 상황들 속에서 주님을 잊고 외면하고 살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 자리를 통하여서 우리 이 시간 회개하고 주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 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저희들 더욱더 변화되고 또 진실된 삶, 또 하나님을 원하는 삶, 하나님 중심이 되는 삶 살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자리에 예배 오게 한 것 나의 힘이 아닌 나의 뜻이 아닌 온전히 주님 부르심을 저희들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의 마음 가운데 제약된 마음들, 또 약한 마음들, 또 약한 의지 있다면 주님 이 시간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나의 생각들은 모두 버리고 오직 주님께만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셨고 합당한 예배, 더욱더 즐겁고 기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찬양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주님 온전히 예배가 주님이 한 분만 드려질 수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예배 자리가 더욱더 부흥이 될 수 있도록 하셨고 이 예배 자리가 더욱더 기쁨이 흘러넘칠 수 있는 예배, 사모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거룩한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살아내지 못한 많은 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면서도 공의롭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며 구별된 자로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여전히 삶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외면하고 그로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말로 끝나는 회개가 아닌 깊은 성찰과 행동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세요. 주님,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전쟁이 종식되게 하시고 전쟁의 공포와 폐허로부터 회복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세요. 아직도 우리는 전염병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속되는 이 전염병이 속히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일상이 정상적으로 회복되어 주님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고등부 학생들 이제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업의 과정에서도 주님 말씀으로 중심 잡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믿음이 성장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진정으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성령 충만한 은혜 입혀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의 은혜를 삶에 잘 적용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배를 위해 찬양과 여러 모습으로 수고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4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4절부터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여룹바알이 가지할 것이니라 그는 가지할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 꿇고 마시는 자들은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품에 입에 대고 핥는 자는 300명이고 그의 백성은 다 무릎 꿇고 물을 마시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의 양과 말이 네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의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친 나의 영혼 힘들고 지칠 때 주님을 등지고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주님 내미신 따스한 그 손길로 주의 사랑만이 나 위로하시네. 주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로하시네. 아버지를 내가 멀리 떠나 방자처럼 살 때에 십자가 떠나서 무너진 내 삶, 내 영혼이 쉴 곳 없네. 주님 내미신 따스한 그 손길로 주의 사랑만이 나 위로하시네. 주가 나를 사랑하사 내게 평안 주시었네. 강물 마르고 빛난 별들이 사라져도 주님의 은혜만이 지친 내 삶 위로하시네. 주님 나를 사랑하사 내게 평안 주시었네. 주님 나를 위로하사 내게 평안 주셨네. 두려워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참으로 너와 함께함이라. 나의 품으로 너를 쉬게 하라. 내가 너를 사랑해 위로하여 주리 너를 사랑해 사랑해 너를 위로하리라. 너를 위로하리라.
네, 찬양 받으세요.